안녕하세요. Ryzen Store PC센터입니다. 오늘도 세무회계 쪽에서 서버용으로 사용할 피씨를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회계사 사무실에서 열 명 미만의 직원분들이 사용하실 서버를 추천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서버 사양은 팔천육백 G 최신 A 들어간 고성능 칩입니다. 네, 쿨러는 Thermalright Peerless Assassin 백 들어가 있고요. 메인보드는 ASRock PG Lightning. ASRock PG Lightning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면서 내구성도 좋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을 해드리는 메인보드고요. 이 제품 말고도 뭐 다른 비고 비육오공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는 애즈락 제품이 에이엠디 씨피유랑 메모리도 호환이 좋고 그리고 자잘한 버그가 없기 때문에 사용 때문에 그만큼 많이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이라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 드라이브로 들어갈 에스케이 피삼십일 오백 기가는 예, 윈도우가 깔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서버기 때문에 D 드라이브의 안전성이 중요합니다. 하드의 안전성이 중요한데 데스크탑 하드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스용 하드라고 그래서 데이터를 전문적으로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고 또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아이언 프로라는 시게이트의 전문적인 서버 하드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여기 보이시나요? 오 년 제한 보증이 돼 있고요. 레스큐 데이터 복구라고 해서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뭐 천재지변이나 기계, 기계기 때문에 고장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 그 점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데이터 복구를 삼 년 안에 뻑이 나면 무료로 복구를 해준다는 그런 서비스가 같이 들어가 있는 고급 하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파워는 시소닉의 명품이죠. 파워의, 파워계의 명품 시소닉 정격 칠백 와트를 사용할, 어, 저희 매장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에이엠 파이브 제품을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을 한해서 이렇게 소켓 가이드랑 엠 닷 투 대형 싱크 방열판을 서비스로 무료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가격만 해도, 이 가격만 해도 한 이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세계사, 회계사나 세무사사 꼭 사용하실 서버나 사무용, 직원용, 뭐 세무사님, 사무장님 컴퓨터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톡톡 실시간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답변 약속드립니다. 이렇게 상담을 하시고 이제 거래가 뭐 주문을 하신다고 하시면 메일로 사업자 사본을 받고 그리고 입금된 걸 확인한 후에 저희가 조립을 시작을 하거든요. 조립하고 나서 서울 전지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퀵 서비스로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고, 지방 같은 경우는 이중 포장해서 또 안전하게 택배로 보내드리니까 그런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사양 그대로 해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엠 닷 투 heat sink 대형 잘 설치해 드렸고요. 에이엠 파이브 소켓 가이드까지 서비스로 잘 설치해 드렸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소켓 가이드 하는 역할이 정말 온도를 오 도에서 십 도까지 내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겠죠. 피지 라이트닝의 최대 단점은 이 방열판이 없다는 겁니다. 최대 세 개까지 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수가 있는데요. 단점을 대형 히트 싱크로 커버를 해주면 어떤 메인보드보다 네, 좋고 성능 좋고 안정성 좋은 메인보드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피씨센터는 컴퓨터를 조립하기 전에 무조건 가조립을 통해서 일 차적으로 테스트를 한 후에 최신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해드리고 테스트를 임합니다. 일단 체크리스트가 따로 존재하고요. 씨피유 과부하 테스트, 메모리 무결점 테스트, 그리고 파워, 파워에 뭐 예를 들어 고주파음이나 메인보드에 고주파음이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드리고요. 케이스 쿨러 소음까지도 측정해서 확인하고 판매하기 때문에 저희 피씨센터 세무회계 사무용 컴퓨터는 믿으셔도 됩니다. 지금 열심히 펌웨어를 업데이트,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팔천육백 지를 써보시는 고객님들은 아시겠지만 이 반응 속도가 정말 빨라요. 다른 씨피유에 비해서. 그래서 유튜브로 검색하시거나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을 하셔도 전혀 버벅임이 없습니다. 이렇게 창을 많이 띄워 놓으셔도 전혀 버벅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팔천육백 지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조립 후 테스트 중이고요. 하나 보여드리려고 에이아이 지금 코파일럿 관련해서 에이엠디 비 삼백 엑스라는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생성 이미지가 가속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저는 피씨센터 글씨로 컴퓨터 관련 로고를 만들어줘 라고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만들고 있죠. 이미지 생성을. 보통 컴퓨터에서 하면 시간이 배로 걸려요. 근데 아무래도 에이아이 칩을 탑재한 씨피유이기 때문에 이미지 생성이나 글씨에 있어서 빠른 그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천육백 지는 세무회계 쪽 서버로서의 가치가 정말로 인정된, 그리고 추천해드려도 정말 좋은 그런 씨 확실하게 믿습니다. 여러가지 테스트 후 지금 케이스에 조립할 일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G를 통한 피닉스 에이엠디 라이젠 오 세대 팔천육백 지를 통한 세무 서버를 만들어 봤습니다. 항상 세무 관련, 회계 관련 컴퓨터는 저희가 정말 전문으로 전국에서 제일 많이 판매하고 유지보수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업체니까요. 저희 피씨센터 라이젠 스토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문의나 뭐 실시간 톡톡이나 카카오톡 친구로 실시간 채팅 상담을 받고 있으니까요. 항상 컴퓨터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씨센터 라이젠 스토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make me crazy. I'm seeing roses, baby.